안녕하세요, 맨타운입니다. 오늘 나온 곳은 배트머스 베이 주변에 허니서클 베이라는 포인트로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요. 지금 낚시 준비하는 와중에도 땀이 아주 그냥 비 오듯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모쪼록 손맛 좀 봤으면 하는 희망을 가지고 또 낚시를 드려 보겠습니다. 와이프가 그 전에 고기를 많이 잡아올 때는 고기 잡아오면 그냥 곁눈을 슬쩍 보고 말았는데, 요즘 출조한 지 조금 되고 꽝 치는 날이 많다 보니까 회가 먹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사랑하는 와이프를 위해서 회 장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 특별히 맨타운 채널 영광된 손님하고 같이 동출을 했는데, 자, 그 베이징 올림픽 태권도 금메달리스트 차동민 씨하고 같이 출조를 했습니다. 나가도 되죠?
네.
<laughs> 동민 씨, 자, 오늘 화이팅! 장모님한테 사랑받을 수 있도록 큰 놈.
구독하고 좋아요.
<laughs>
대박.
베이징 올림픽 태권도 금메달리스트 차동민 씨, 자, 오늘 같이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. 또 영광스럽게 또 제 채널 구독자시라고 하네요. 야, 날씨는 좋은데 까딱하면 갯바위 위에서 녹겠다. 자, 이미 밑밥은 좀 미리 뿌려뒀고요. 오늘 채비는 전유동으로 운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파도가 좀 있어서 이 전유동이 운영이 쉽지가 않은데, 근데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지금 물때는 나가는 물, 썰물이고요. 그래서 지금 채비가 쭉쭉 나가주네요. 자, 지금 서 있는 이 포인트는 사우스 듀라스 내셔널 파크 안에 있는 허니서클 베이라는 포인트인데요. 예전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blue grouper 80cm 되는 blue grouper를 잡아 올린 그 포인트입니다. 그 뒤로 한번 와서는 snapper 참돔 57cm 되는 거 하나 잡았고요. 오, 크다! 야, 뭐야? 오, 오, 야, 야, 뭐니? 오, 야, 이거 가져가는 거 봐. 야, 오, 순간 치고 나는 게, 오, snapper 참돔인가? 야, 드러머는 아닌 것 같고, 아우, 팔 아플라 그래. 야, 그만 까불고 올라와. 사이즈가 얼마나 클라고 그러지? 야. 자, 올라와라. 천천히 올라와라. 자, 지그시 한번 끌어올려보자. 어우, 왜 이렇게 무거워? 자, 얼굴 한번 보자. 얼굴 보자.
까만 게
어우, 드러머인가? 아닌데, 파이팅이 드러머 아닌데. 오, snapper. Snapper. 오.
제가 할까요?
아, 내가 할게요, 동민씨. 이것도 타이밍 안 맞으면.
저 처음이라.
아, 파도가. 아, 요놈 뜰채 보고 들어가네. 힘 좀 더 빼야겠다. 자, 힘 빠졌지? 알았어, 랜딩. 오. 에. 후. 팔이야. 야, 6자 넘어가겠는데? 자, 참돔. 팔 아파. 야. 자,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? 보자. 60, 68. 야, 7자 조금 안 되네요. 자, 68cm 참돔 완수했습니다. 무게가 4kg. 네, 4kg급 되는 68cm 참돔. 후. 아우, 초반부터 이렇게 대어가 걸려서 힘을 빼면 어떡하라고. 아, 여보, 마누라, 오늘 회 먹을 수 있겠다.
동민씨! 사이즈가 조금 아까 잡은 놈보다 좀 작기는 해도 한 3자 중후반 이렇게 되는 참돔, 네, 한수 했습니다. 예상대로 참돔이 지금 몰려다니기 때문에 지금 빨리 담궈봐야 되겠습니다. 또 뭐야? 사이즈 작은 놈인데? 오호, 야, 테일로 오랜만에 보네. 네, trevally 새끼입니다. 자, 가라. 아이고, 새끼를 오랜만에 보니까 구분도 못하네, 바보. 자, 저는 또 아가야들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snapper는 얼추 빠져나간 것 같은데요. 자, 또 하나 걸렸는데 맥없이 딸려오는 거 보니까 그러면, 오, 힘써? 맥없이 딸려오는 척 하더니, 자, 뭐니? 또 옆쪽으로 들어가. 자, bream. 사이즈 준수한 bream이네요. 아, 요거야, 드랍봉. 내려와, 뻥. 아, 한 3자 돼 보이는 bream입니다. 자, 올라와. 어우씨. 아, 뜰채 안 들어가. 아, 뜰채 안 잡히네. 큰일 났다. 아, 뜰채를 너무 오래 썼더니. 자, Australian salmon. 이놈은 사이즈 limit이 없습니다. 그래도 뭐 적당히 먹을 만치만 잡아가는 게 좋겠죠. 너무 많아도 손질하기 귀찮고. 피부 무늬가 이렇게 연어처럼 점박혀 있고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네, 맛이나 모양은 완전히 연어하고 틀려요.
그리고 사이즈는 큰 놈은 아니고, 아하, 예, 드러머. 자, 오늘 드러머 첫수. 네, 드디어 얼굴 보여주네요. 근데 사이즈가 좀 작다. 자, 바로 집에 가라. 천천히. 허영계 trevally, 사이즈 좋은 trevally. 네, 사이즈 좋은 줄무늬 전갱이. Limit 사이즈는 되겠네요. 전갱이? 나도 전갱이 같은데? 오, 전갱이 아닌가 봐. 내 거는 전갱이 아닌가 봐. 오, 사이즈가 커.
자, 글로 갈까요?
오, 힘쓰는데?
전갱이 더.
그건 드롭봉 해야 되겠다. 아, 또 <laughs> salmon이야. 오. 역시 힘쓰는 게 틀려, 쟤네는.
안스 제대로 보였어.
오, 좋은데? 사이즈 좋은데? 자, 또 사이즈 좋은 오스트레일리아 salmon. 아, 터는 거 봐라, 저거. 아하. 아우, 드롭봉 하면 낚싯대 망가질 것 같고. 아, 맨날 꽝 치더니 오늘은 웬 요리니?
그럼 제가 이걸 하면 제가 못 느끼나 이거.
아, 이렇게 해서 챔질을 과하게 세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찌가 들어가면 살짝, 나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감아주고 이렇게 챔질을 한다고. 또 찌가 들어간다고 무조건 챔질하는 게 아니라 찌가 어느 정도 들어가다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있고, 저거는 지금 찌가 안 보일 때까지 들어가잖아.
네.
요건 잔챙이. 아, 근데 확실히 초리대가 앞에 초리대가 없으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좀
아, 저 몰랐어요. 저 부러지긴 했었는데 그게 빠진 줄 몰랐어요.
동민 씨한테 어울리는 표현으로 발목에다가 모래주머니 차고 앞차기 옆차기 하는 느낌?
네. 아,
그러니까 예민하지 못하고 좀 묵직한 거지.
예, 예.
오늘 아침부터 대략 한 7시 정도부터 시작해서 현재 11시 반 낚시를 해봤는데요. 오전에 조과가 좀 좋았습니다. 골고루 손맛 많이 봤습니다. 어떻게 오늘 손맛 좀 봤어요?
많이 봤습니다. 그 가르침 덕분에.
한번 가르쳐 준 것도 없고 횟거리는 좀 이렇게 장만해 간 것 같아요.
네, 해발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장모님한테 사랑 듬뿍 받을 수 있는 사위가 될 수 있도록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맨타운 화이팅!